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함을 감사합니다. 건강 주신 거 감사합니다. 아버지 다메섹 선교와 한국유치장 선교를 축복하시고 또 아버지 한국경찰부흥사협의회와 또 신문단체를 축복하셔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맡은 자의 것은 충성이라 했는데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했는가 다시금 아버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십자가의 능력을 따라 우리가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십자가가 인생의 답이라고 오늘 말씀하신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 우리가 십자가의 능력을 바라보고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며 전할 수 있는 복음의 능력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을 전할 때 능력이 내게 하시고 또 은혜가 되게 하시며 성령의 사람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드린 손길 손길마다 축복하시고 복의 복을 더해 주시고 지경을 넓혀 주시고 환난 근심이 떠나게 하시며 아버지 복주복주 하사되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요케 하시고 가난이 떠나가게 하시고 모든 질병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오백이 절 합창하시겠습니다.